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영국을 이제 떠나서 네덜란드를 지나 독일에 와 있습니다.
생각보다 좀 별일 없이, 별, 생각보다 별일 없이 그 이상으로 너무 잘 여기까지 왔어요. 뭐, 마스크도 다들 꽤나 쓰고 다니고 있고, 또 사람들도 그 갇혀있다가 오랜만에 풀려나와서 그런지 분위기도 되게 밝아요.
음,
그래서 좀 걱정될 정도로 <laughs> 많이들 돌아다니고 여행하고 막 이러고 있더라고요, 지금. 그래서 그런 상태인데, 일단 영국에서의 얘기, 영상을 그동안 계속 <laughs> 보여드리지 못해가지고 영국에서의 얘기를 잠깐 말씀드리자면은, 어, 이제 잘 농장에서 지내다가 저희가 원래는 십오 일에 딱 맞춰가지고 영국을 빠져나갈까 했었는데, 당장 좀 나가기에는 살짝 걱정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어, 한, 아, 걱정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조금 지나서 나가자라고 했었는데, 마침 오빠가 전에 일했던 영국의 신문사에서, 어, 거기 사장님께서 이제 일을 잠깐 하고 가면 어떻겠냐라고 하셔가지고 저희도 이제 돈을 조금 더 모으고 가면 좋잖아요.
음,
그래서 거기서 한 일주일 정도 일을 하고 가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한 십이 일인가에 음, 런던에 도착을 해서 일주, 아, 열흘 정도 일을 하고서 출발을 했어요.
음, 거의,
그래서 출발한 날짜가 이십이 일인가?
음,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 농장 이제 한참 있다가 떠나니까 마음이 진짜 이상하더라고요. 그렇게 힘들고 막 스트레스 받는다고 생각했는데 은근히 또 거기 적응하면서 저희도 되게 마음 편하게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 농장 주인한테 너무 고마워가지고 저희 유튜브 링크랑 메일도 이렇게 보내려고 지금 그러는 것도 있고, 아, 첫 번째로 이렇게 고마웠고, 두 번째로 이제 신문사 사장님께서 또 이렇게 일자리를 주셔가지고 <laughs> 일을 한 덕분에 저희가 조금 마음 편하게 나올 수 있었고, 또 마지막 날 맛있는 저희가 좋아하는 뭐지 그 케밥이랑 또 오랜만에 케이에프씨도 먹었거든요.
음,
사주셔가지고. <laughs> 에, 그래가지고 또 그렇게 또 음, 오빠는 여-, 열심히 일을 하고 또 도움도 이렇게 받고 나오고, 또 저희가 네덜란드로 넘어가기 전날 어, 영국에 사시는 한인 가족분들이 계신데 초대를 받았어요.
케밥 맛있었어.
뭐 자세, 조금 자세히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제 저희가 어, 거기서 지내는 열흘 동안 주차장에서 지내는 게 조금 힘들어가지고 잠깐만 머물 수 있는 집을 찾아보자 하고서 이제 글을 올렸었는데, 어, 집에 아이들이 있어가지고 자는 건 힘들지만 와가지고 빨래랑 식사 좀 하고 가라고 하셔가지고 처음엔 너무 죄송하잖아요.
음,
그게 민폐 같아서. 그래서 아, 괜찮다고 그냥 감-, 마음만 감사하다라고 했었는데 에너지를 주고 싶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못 이기는 척하고 갔는데 세상에 저희 그날 점, 가자마자 점심 막 뭐 먹었지?
오, 응, 소고기 구워주시고 국, 오뎅에 그 오징어 있는 거 한식을 막 이만큼 막 계속 김치 꺼내주시고 막 김 꺼내주시고 막 꺼내주시고 하시고 먹자마자 커피에 또 사놓으셨다는 맛있는 도너츠까지 저 오랜만에 녹차 맛 도너츠 먹었거든요.
소고기, 오, 오뎅볶음, 음, 국, 오징어국, 음,
도너츠 꺼내주시고 또 저희 빨래 두 번 돌렸고요. 둘 다 샤워도 개운하게 하고 또 막 뭐 쥐포 구워가지고 막 안주 해주시고 저녁도 막 먹고 세상에 저희 진짜 완전 완전 호강하고 왔어요 진짜.
일어서서 샤워. 맞아, 맞아.
오빠는 또 거기서 마음 맞는 분을 만나가지고 또 이렇게 열심히 수다도 많이 떨고 또 애기들도 너무 예뻐가지고 전 또 거기서 많이 사랑받고 왔거든요. <laughs> 그래서 진짜 떠나는 날 제대로 에너지 받고 아침에 이제 배를 타고 넘어갔죠. 그래서 지금 무사히 네덜란드까지도 넘어오고, 저희 네덜란드 넘어올 때 그 국경 통과할 때 있잖아요. 진짜 걱정했거든요. 좀 빡세게 할까봐. 근데 너네 우리 어디까지 가냐? 니네 어디까지 뭐 해? 뭐 여행이야? 이러길래 어 우리 한국까지 가려고 해 이랬더니 응원을 해주더라고요, 되려. 그래서 진짜 기분 좋게 출발해서 날씨가 더웠던 거 빼곤 여기까지는 진짜 잘 온 것 같아요.
음, 맞아. 너무 더워.
아, 근데 진짜 너무 더워요. <laughs> 한국도 많이 더워졌다고 하길래 그게 저희는 실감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얼마나 덥겠어 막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반성합니다. 진짜 저, <laughs> 저희 죽을 것 같아요.
삼십 도였어, 한 이틀 동안.
맞아, 맞아. 그래서 갑자기 너무 더워져가지고 네덜란드 도착하자마자 그냥 아예 겨울옷 보기도 싫어가지고 다 넣어놔버리고 반팔 나시 입고 저희 지금 맨날 막 찬물로 샤워하고 문 열어놓고 모기 들어오던 말던 막 지금 엄청 시원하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렇게 여름을 적응하려고 노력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맞아.
그래서 아, 다행이에요. 저희가 그래도 이렇게 밝은 모습으로 좋은 소식 전해드릴 수 있어서 무엇보다 영국에 있으면서 진짜 많이 도움받고 또 응원도 많이 받고 또 게다가 계속 저희 이렇게 후원해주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정말 정말 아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 큰 힘이 됐어요.
맞아, 맞아.
네, 덕분에 정말 덕분에 무사히 모든 것들이 잘 됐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고 감사하다는 얘기 꼭 전하고 싶습니다.
구독자분들 덕분에 지금까지 버티면서 여기까지 온 거지.
아, 저희가 진짜 어떻게 어떻게 이걸 갚아야 할지 저희 정말 잘 살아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laughs> 한국에 가게 된다면 아 진짜 재밌는 일들도 많이 하면서 또 좋은 일들도 많이 하면서 아, 이 감사한 것들을 몇 배로 돌려드리고 싶습니다.
음, 맞아요.
이런 다짐을 하면서 지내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영상은 방금 얘기 드린 거에 이제 영상들이 될 것 같고 어, 아마 이런 캠핑장에서 지내다가 자연 속에 갔다가 또 이런 캠핑장에 잠깐 와가지고 일하다가 이렇게 반복하면서 슬슬 갈 것 같습니다.
사랑. 음,
저희의 루트는 독일을 넘어서면은 폴란드, 그 다음 리투아니아, 그 다음 라트비아, 그 다음 러시아예요. 그래서 한국 가는 거는 그대로 만약 별 문제 없이 간다면 구월 전에 뭐 팔월 안에 들어가는 걸로 목표를 하고 있고, 어, 그 안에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라든지 정보들 같은 거 있으면은 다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혹시 지금 나와 계시다가 한국에 들어갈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뭐, 뭐 연락 주시면은 같이 얘기하면서 음, 정보 공유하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맞아.
음, 그렇습니다. 그 오늘 영상도 <laughs> 재밌게 봐주시고 <laughs> 또 금방 재밌는 영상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네.
사랑, 야, 뭐하냐 너. 얘 지금 관심 못 받아가지고 승질났어. 아이고 신났어.
뭐 하시는 거죠? 뭐 하시냐고요? 저 몰래.
핸드폰 하고 있어요.
핸드폰으로 뭐 하냐고요?
보험 들고 있어요.
몇 시간짜리 하게?
여섯 시간.
여섯 시간?
세 시간까지 다 가격이 똑같고 한 시간이랑 여섯 시간 조금 올라서 여섯 시간을 했어.
잘했어. 슬퍼. 오빠도
그래도 나름 정든 곳을 떠나서 슬퍼.
하긴 어디 떠날 때 제일 슬퍼하는 사람이긴 하지, 여기 중에. 그래서 잘 안 떠나려고 하시는 분. 이분은 왠지 모르겠는데 계속 찡찡대시는 분. 사랑이도 양들하고 헤어지는 거 슬퍼? 사랑, 슬퍼? 너 그냥 승질나지 그냥. 그렇게 뛰어다니고 똥 다 싸고 밥도 안 먹고. 아, 날 좋은 날 떠났으면 더 좋았을까 싶다가도 날 좋은 날 떠났으면 더 슬펐을 거야. 이 예쁜 곳을 두고 간다니, 이 생각에. 아저씨한테 우리 다음에 다시 온다고 얘기했어?
네, 나중에 보자 그랬어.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일단 런던으로 가서 어떻게 될지 본다고.
아.
시리얼이랑 커피 먹을까?
응, 뭐 스콘도 있고 과자도 있고.
음,
아, 진짜 신라면 먹고 싶어 지금.
도착해서 바로 먹자.
사서.
사랑. 쉬다 갈까 이제? 핸드메이드 커피. 아, 맛있어. 세 시간 남은 거면 우리가 두 시간 정도 달려온 거야? 그리고 아까 휴게소에서 쉬어가지고 그런 거지.
휴게소 쉬어서 한 사십 분이 늘었어.
별로 안 쉰 줄 알았더니 꽤 오래 쉬었네. 엉덩이에 불난다. 문 열었어? 낙원 떡집이라는 데도 있네.
줄 서 있어.
오, 와, 역시.
안에 식당은 닫아놨네.
우와, 어, 풀러졌나 보다.
내가 끈을 안 묶어놨나 보네. 참, 뭐가 생기는 거야.
저기 막 불 켜져 있고 난리 났는데?
저기서 다 사무실이야. 아. 들어가.
뭔가 되게 고급스러워졌는데?
불스톤 카페. 원래 식당.
으아! 어, 세상에나.
사랑이 때문에 이렇게 세워놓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세워도 되나?
어, 상관없어. 주차하는데 뭐.
그 증에 앞에 보이게 막 다 반대로 해놓은 거 아니야?
음, 아저씨가 알아서 와서 봐야지.
그냥 부러지면 어떡해, 오빠?
어차피 안 되는 거.
와, 뭔 소리야. 무서워. 밑에 막 뭐가 떨어진다. 왜 그거 먼저 해? 뭐야.
이게 엄청난 힘으로 조여져 있어서
응.
차를 들어올리기 전에 풀어줘야 돼요.
음. 디스크 하나는 깔끔하네.
아,
차라.
다 잘 있습니까?
음, 이거 깨끗하지.
그러니까.
우리 그때 고장났을 때.
왼쪽이 궁금하다. 혹시 이 바퀴 빼면 덜컹거리는 거 알 수 있으려나 몰라. 오빠.
백 년 묵은 똥을 싼 기분이야.
<laughs> 아휴.
짜잔!
드디어.
그 냄새가 이미 마약이야. <laughs> 응.
얘 지금 오빠 나하고 삐져가지고 이 앞에다 얼굴 박고 계속 한숨 쉬고 있었어.
응. 왜?
열받잖아. 기껏 환영해줬더니 다시 나가가지고.
응.
아, 사랑아, 이게 진짜 추억의, 추억의. 조용히 하고 입에 있는 거 내놔? <laughs> 사랑아, 사랑아. 너무 위협적인 거 아니야? 와, 따. 와, 이거 내 팔뚝, 팔뚝 굵기만 하다, 오빠. 이거 내 팔뚝보다 두꺼운데, 얘가?
응. 바로 이거지.
와, 이게 케밥이지.
음.
따, 이거 말고 다른 케밥에서는 정을 붙일 수가 없었어.
영국에서 제일 그리운 건 그거였어. 마, 맛이 장난 아니야?
어. 아, 사랑아. <laughs> 엄마랑 입, 입 공유할 거야?
일로 와. 엄마, 엄마 음미한대.
<laughs> 아, 미쳤다. 진짜 막 별의 별걸 다 먹고 싶었는데 지금 막 단 것도 너무 먹고 싶고 막 이랬었는데 이거 하나만 끝나, 오빠 못 뺏어 먹을 것 같아. 오빠 다 먹을 수 있겠다. 저 내일까지 먹을 수 있겠는데? 남겨내야 내일 먹고.
응.
아, 행복해, 행복해, 행복해. 어떡해. 나 먹는 걸 찍어서 오빠도 먹을 거야?
응.
진짜 와. 진짜 이거 얼마 먹고 싶어 노래를 불렀는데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몰라. 너무 커서. 음!
다 주워 먹어. 버리면 안 돼.
그럼
맛있어? 바로 이 맛이야?
맛이 화려하고 풍부하고 맛있고 그냥 끝났어. 아로마 최고. 뉴몰든에 가시면 아로마에 가세요. 음, 아니 진짜 이게 마, 양이 말이 돼?
그러니까.
보통은 이거 반절에 더 얇은 걸로 해가지고 팔 텐데. 음, 빨리 먹어봐. 진짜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다행히 방 휴. 오늘이 몇 월 며칠이죠?
오늘 유월 이십이일이야.
유월 이십이일. 주차장을 떠나다. <laughs> 사랑이 자꾸 왜 글로 가요? 오빠, 아 창문 위에도 닫아야 된다.
음. 비켜.
<laughs> 사랑이가 운전하고 싶어? 주유도 해야 되지.
음.
기분이 이상해.
나
런던도 못 보고 떠나고. 별개로 뭔가 이게 진짜 출발한다고 하니까 떠나기 싫어. 유럽을 그냥.
여전히 딴 데다 뿌려.
공중. 오늘 날 진짜 좋다.
음. 아, 사장한테 이거 주긴 할까.
저희는 출발을 십오 분 했습니다.